나는 죽어도 오이 먹기가 싫다. 밥 먹을 때마다 오이 빼고 먹는다고 잔소리를 들어본 사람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이를 안 먹어도 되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이유가 생겨서 기분 좋게 오이를 안 먹어도 되겠습니다. 오이 싫어하는 사람의 특징은 오이를 못 먹습니다. 예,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습니다. 어찌 보면 그들의 삶은 오이를 잘 먹는 사람보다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김밥 사러 가서 오이 빼주세요. 짜면 먹으러 갈 때도 오이 빼주세요. 오이 빼주세요 라는 말을 달고 다닙니다. 이미 오이가 들어가 있는 김밥은 오이를 뺀다고 해도 오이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못 먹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편함보다 더 힘든 게 있습니다. 매번 오이를 안 먹을 때마다 주변 사람들이 편식하지 마라, 어른이 그러면 안 된다, 오이가 얼마나 몸에 좋은 건데 라고 하면서 오이를 먹어야 하는 100만 가지 이유를 들어야 합니다. 특히나 회식 같은 불편한 자리에서 오이가 올라가 있는 음식이 나오면 정말 난감합니다. 오이 잘 먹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오이가 들어가 있는 음식이 엄청 많아서 오이 못 먹는 사람은 정말 힘듭니다. 오이를 싫어하거나 먹지 못하는 사람들을 오이 hater 또는 오이 phobia라고 부릅니다. SNS 채널을 통해서 모집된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임은 1시간 만에 10만 명이라는 인원을 모았습니다. 이처럼 오이 못 먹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 대다수가 싫어하는 가지, 생마늘, 파프리카하고 다르게 오이는 나이 불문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오이를 못 먹는 사람은 좀 별나다, 초딩 입맛이다, 이런 이야기를 달고 다닙니다. 신기하게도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인들이 싫어하는 오이, 왜 싫어하는 것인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오이의 식감이나 모양이 싫은 게 아니라 오이의 향을 싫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이 향을 내는 물질 중 노나디엔알, 노나디엔올이라고 불리는 알코올성 물질이 원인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성분들은 오이의 싱그럽고 시원한 향과 맛을 내지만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아주 불쾌하고 맡기 싫은 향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미각이 남들보다 조금 더 발달되어 있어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사람보다 더 미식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이 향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이의 쓴맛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이의 사각사각하고 시원한 식감 때문에 오이 껍질을 좋아하는 사람도 많지만 이 시원한 껍질에서 쓴맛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잔소리하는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한마디 하기 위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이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오이의 껍질이나 양쪽 꼭지 부분에 많이 있어서 쓴맛을 느끼게 합니다. 과학자들은 오이에서 쓴맛을 심하게 느끼는 사람들은 유전적인 요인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특히 7번 염색체에 위치하는 TASER38이라는 특정 유전자가 쓴맛을 느끼게 하는 수용체로 작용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강하게 쓴맛을 느끼는 유전자 타입을 PAV, 쓴맛을 못 느끼는 사람을 AVI로 구분합니다. 일반적으로 쓴맛을 느끼는 PAV 타입의 사람들이 쓴맛을 100배에서 1000배 가까이 더 민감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이제 오이 못 먹는 사람 보고 뭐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오이를 못 먹는 사람은 PAV 타입일 확률이 높은데 PAV 타입의 사람들은 쓴맛을 함유하는 PTC라는 유기물질을 함유하는 식물들을 먹으면 매우 강한 쓴맛을 느낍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오이뿐만 아니라 참외, 수박, 멜론 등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용어만 외우고 있으면 오이 안 먹는다고 뭐라는 사람들에게 한방 먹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사람들은 술의 쓴맛도 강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미국 유전자팀에서 술맛을 싫어하는 현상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참 별걸 다 연구하네요. 대체적으로 오이를 싫어하는 유전자인 TASER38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이 술의 맛도 일반 사람보다 쓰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오이, 술뿐만 아니라 호불호가 강한 음식인 고수 역시 이러한 사람들이 쓴맛을 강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연구와 실험에 의해서 음식에 대한 선호도는 유전적 요인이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이 특정 음식을 정말 싫어한다면 잔소리를 할 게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그 사람에게 메뉴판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요약. 오이 싫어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정말 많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초딩 입맛이고 편식쟁이라서 그런 게 아니다. 태어날 때부터 오이를 싫어하도록 태어났다. 이상 물음표 제거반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